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시입니다. 오늘은 제가 혼자 여행하는 여자 제시로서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제가 혼자 여행하는 여행 영상 브이로그를 보시고 혼자 여행에 대해서 되게 많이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것들에 대한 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셨던 부분들에 대한 질문도 답변을 드리고 저 자신만의 혼자 여행에 대한 생각들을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오늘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끝까지 좀 지켜봐 주세요. 고고! 우선 첫 번째로 진짜 많이 들었던 질문은 혼자 여행을 어떻게 하다가 가시게 되었어요? 혼자 여행의 계기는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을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작년 2016년 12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제가 옛날에 대학생 시절에도 배낭여행도 한 번도 안 다녀보고 사회인이 되고 나서도 여행을 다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를 않았었어요. 여행에 대한 흥미도 없었고 그렇게 그냥 살아오던 와중에 작년 12월에 건강에 적신호가 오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튼튼한 편은 아닌데 또 그렇게 약한 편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작년 12월쯤에 이제 좀 질병 같은 거를 좀 앓게 되었어요. 제가 갑자기 일을 하다가, 사무실에서 일을 하다가 눈이 안 보이는 거예요. 왼쪽 눈이 갑자기 안 보이기 시작해가지고 좀 어지럽기도 하고 뭔가 이상해가지고 병원에 갔다가 갑자기 병원에서 큰 병원을 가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강남 세브란스에 응급실에 입원을 하고 했었는데 검진을 이것저것 해보니까 제 이 시신경과 뇌랑 연결되는 그 부분에 약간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뇌질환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거에 좀 일종이었어요. 그래서 좀 놀랬죠. 그래가지고 그 순간 하루 정도 입원을 했었지만 집에서도 꽤 좀 쉬었어요. 회사도 좀 쉬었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진짜 뭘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살아오지? 진짜 어느 순간 내 인생이 <laughs> 끝나버리면 돌이켜봤을 때 나는 정말 후회하는 것이 없을까? 라는 생각을 되돌아보게 되었던 것 같아요. 갑자기 그때 생각하니까 눈물이 <laughs> 나려고 하는데, 그래서 돌이켜보니까 너무 내 자신만을 위해서 휴식도 하고 좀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전혀 안 줬었던 거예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가 뭘 지금 놓치고 있었지? 또 나만의 여행 시간을 가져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 돈도 좀 이제 벌 만큼 벌고 하는데 좀 내 자신을 위해서 좀 쓰면 안 되나? 라는 생각을 해서 그때 고민 끝에 몸도 너무 안 좋아졌고 그래서 퇴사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퇴사를 하고서 좀 쉬게 되었어요. 쉬면서 일단은 치료에 좀 집중을 하고 좀 몸이 좀 괜찮아질 즈음에 막 여행을 혼자 계획을 했어요. 그냥 겁도 없이 막 질러댔어요. 막 질러대가지고 여행을 이제 하기 시작을 했던 거죠. 제주도부터 시작해서 일본, 태국, 대만 쪽 이렇게 막 여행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혼자 여행을 하게 된 계기는 이런 아파 보면서 <laughs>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다가 너무 나만의 시간이 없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서 혼자 여행을 하면서 제 스스로에 대해서 돌아보고 뭔가 다시 통찰을 하게 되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혼자 여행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진짜 많이 하는 질문 중에서 하나가 여자 혼자 여행하기 좀 무섭지 않나요? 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받는 것 같아요. 혼자 여행하는 게 제 개인적인 성격이 그렇게 막 겁이 많고 무서워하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좀 대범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혼자 여행하는 거, 혼자 밥 먹는 거, 심지어 이런 혼자 하는 것들을 되게 즐겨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전혀 혼자 여행하는 게 무섭지 않았어요. 그리고 일단은 좀 여자 혼자 여행하기 좀 안전한 국가들부터 좀 여행을 해서 그런지 아직까지는 막 여행을 하다가 무섭고 막 이랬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여행했던 국가들? 일단은 제주도? 제주도는 우리나라이긴 하지만 제주도도 여자 혼자 여행하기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일본도 되게 대표적으로 혼자 여행하기 되게 좋은 곳이거든요. 가까운 후쿠오카나 오사카도 되게 괜찮고 최근에 다녀온 나고야나 오키나와도 되게 혼자 여행하기 괜찮았어요. 나머지 이제 도쿄랑 삿포로는 아직 못 가봤는데 거기도 다녀와 보고 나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대만도 혼자 여행하기 되게 괜찮아요. 대만 여러 가지 지역이 있겠지만 저는 그중에서 되게 도심, 그래서 타이페이 쪽에서 있었거든요. 그쪽은 우리나라 명동이나 홍대 같은 느낌이어서 시먼딩 쪽? 그쪽은 그래서 그렇게 위험하다거나 그러지 않아요. 네, 제 경험상. 그리고 방콕은 조금 쏘쏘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안전하지도 않고 그렇게 안전하지 않지도 않고 그래도 혼자 여행하기 크게 날 밝을 때 돌아다녀야 돼요. 대신에 너무 어두울 때 돌아다니면 약간 좀 무섭긴 하더라고요. 필리핀 쪽은 혼자 여행은 좀. <laughs> 세 번째, 혼자 여행 처음 하는 사람들에게 주고 싶은 팁이 있나요? 라는 질문도 좀 받았었는데 사실 저도 혼자 여행을 그렇게 많이 다녀본 편인가? <laughs> 저도 잘 모르겠는데 많이 다녀본 편에 속하나? 하여튼 국가들이 아직 많지는 않아서 좀 혼자 여행을 이제 막 시작해보려고 도전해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좀 소소한 팁을 드리자면은 처음부터 너무 과감하게 스스로에게 도전 과제를 주지는 마세요. 처음부터 막 그냥 해외로 나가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은 내가 혼자 여행을 할 수 있는 어느 정도 준비, 마음가짐의 <laughs> 준비도 필요하고 좀 용기도 필요하고 하다 보니까, 왜냐면 혼자 밥 먹는 게 낯설으신 분들도 많잖아요. 국내에서도 그러기 어려운데 해외에서 그런 건 얼마나 또 낯설고 그렇겠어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만약에 서울에 산다고 하면은 좀 먼 부산을 혼자 여행을 해보거나 아니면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를 가보거나 이런 국내 여행부터 혼자 하는 걸 좀 시작하라고 추천해보고 싶어요. 특히 저는 혼자 여행 첫 번째로 했던 게 제주도 여행이었거든요. 근데 제주도 여행을 하면서 되게 자신감을 많이 얻었어요. 아무래도 비행기를 혼자 타고 제주도로 날아갔고, 그리고 제주도에서 이제 혼자 렌트카를 하고서 이곳저곳 막 돌아다니면서 혼자 여행하는 매력도 느끼고 자신감도 느끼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제주도부터 처음에 시작하면서 워밍업을 하기를 추천을 드리고, 그런 다음에 이제 좀 가까운 아시아 지역부터 해외여행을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본이 가장 좀 해외여행으로는 좀 부담이 덜하죠. 그래서 일본 여행 이곳저곳부터 시작을 하시고, 그런 다음에 대만 쪽으로 넓혀가시던지 중국, 홍콩, 싱가폴, 그런 다음에 이제 방콕, 베트남 쪽이나 이렇게 넓혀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아시아 지역 쪽은 이제 조금 돌아다닌 편이라 가지고 내년에는 좀 더 행동 반경을 넓혀서 유럽이랑 미국 쪽도 좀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 제가 2012년에 교환학생으로 미국을 다녀오긴 했는데 그때는 여행이라기보다는 공부를 하러 다녀왔기 때문에 조금 혼자 미국을 제대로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떠오르는 여행지 중에서 하나가 블라디보스토크도 있잖아요. 블라디보스토크도 혼자 다녀오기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빠르면 올해 말 아니면 내년에 가보지 않을까 싶어요. 거기 다녀오면은 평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국내 여행부터 혼자 해보고 그런 다음에 해외여행으로 가까운 아시아 지역부터 먼 유럽, 미국 쪽, 캐나다 쪽으로 넓혀 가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혼자 여행할 때 언어 장벽에 대한 어려움은 없었나요? 라는 질문도 되게 많이 받았어요. 같은 경우는 일단 영어를 그래도 할 줄 아니까 제가 어렸을 때 홍콩에 좀 거주를 했어가지고 첫 번째로 배운 언어가 영어였거든요. 그래서 영어를 구사하는 거엔 어려움이 없어서 다행히도 약간의 일본어와 약간의 중국어와 영어를 할 줄 아는 이런 기본적인 그래도 어학 실력이 있어서 여행을 할 때 큰 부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완전 이제 영어도 되게 어려워하시고 다른 언어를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혼자 여행을 할 때 얼마나 어려움이 있을까라는 거를 고민해 봤을 때 제가 여태까지 여행해본 나라들 수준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제주도는 한국어니까 <laughs> 전혀 문제없고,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한국인 관광객들이 많다 보니까 이곳저곳에 한국어 간판들도 많고 한국어 메뉴도 많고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한국어를 할 줄 안다면, 그러니까 일본어를 몰라도 크게 언어 장벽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번역기 같은 것들, 구글 번역기도 잘 돼 있고 하다 보니까 여행하다가 모르겠으면 이렇게 해서 보여주고 이러면은 다 소통이 되더라고요. 바디랭귀지도 있고, 그리고 짤막한 영어들 있잖아요. 중학교나 고등학교 때 배웠던 영어들, 그런 걸로도 충분히 단어 단어로도 소통이 가능하니까 너무 언어 때문에 겁먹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대만도 충분히 영어로도 소통이 가능한 지역이었고, 그리고 한국어 간판이나 이런 것도 설명서도 되게 많았었고, 방콕 같은 경우에는 영어로 소통 되게 잘 되는 곳이고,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언어 때문에 두려워서 혼자 여행을 망설이신 분들은 그러실 필요 없다. 언어 장벽은 되게 혼자 여행하는 요소들의 장애물 중에서 되게 조그마한 부분이니까 언어 장벽 때문에 두려워하지는 말아주세요 라는 게 저의 의견입니다. 그리고 혼자 여행의 매력은 뭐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글쎄요, 너무 많아가지고 꼽기 어려운데 가장 제가 크게 느꼈던 매력은 아무래도 나 혼자 다니다 보니까 내 멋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먹고 싶은 거, 내가 쇼핑하고 싶은 거 그냥 내 맘대로 그냥 막 그냥 다닐 수가 있는 거죠. 뭔가 둘 이상 같이 가면은, 아, 이 친구도 나랑 좀 여행 스타일이 맞나? 아니면 이 친구는 지금 여기에서 내가 오래 머무는 게 좀 싫은가? 내 친구는 막 이렇게 음식은 잘 맞나? 약간 이런 것들을 서로 맞춰나가야 되는 그런 매력도 있지만 그런 게 어떻게 보면 부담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게 전혀 없이 내가 원하는 것만 마음껏 즐기면서 할 수 있어서 여행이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스트레스도 덜하고, 그리고 내가 스스로 이렇게 하나하나씩 해낸다는 성취감도 되게 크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서 좋아요. 혼자 밥 먹을 때나 뭔가 바다를 바라보면서 맥주를 마실 때도 가만히 그냥 멍 때리면서 막 내 자신을 돌이켜볼 수 있고 이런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일상에 지쳐 있으신 분들 같은 분들이 혼자 여행을 하면은 진짜 얻는 게 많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작년엔 그랬기 때문에. <laughs>